네, 안녕하십니까. 허캐티비 허형범입니다. 아, 지난주에 네, 아주 롯데 팬들에게 오랜만에 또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아, 롯데 에프에이 이제 두 명 중에 한 명이었던 정훈 선수가 아, 롯데와 이제 삼 년 계약에 성공했습니다. 네, 일단 뭐 박수 한번 치고, 네, 최, 최악의 상황에서 계약했기 때문에 네네.
네. 그나마 그렇죠. 예, 그나마 다행이에요. 정훈 선수도 뭐 다른 구단 한 두, 두 구단에서 입질이 좀 왔던 모양인데 그래도 큰 금액 차이도 아니고 어, 정훈 선수가 또 어, 롯데에 대한 애정이 좀 많았기 때문에 롯데와 계약하지 않았나 어, 그렇게 생각하고요.
음. 네네.
정훈 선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조금은 서운할 수 있어요. 금액적으로 보면 올 시즌에 그 에프에이 시장의 판도를 보면 정훈 선수 입장에서는 그동안 그 해온 성적에 비해서 금액이 좀 적지 않느냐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.
음.
그렇지만 어, 롯데에서 또 뼈를 묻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뭐 정훈 선수를 놓치지 않고 롯데가 잡았다는 데는 박수를 보냅니다.
음. 네. 어, 이제 삼 년 십팔억이에요. 어, 근데 옵션이 일억 오천밖에 되지 않는, 이제 보장 금액은, 어, 그 이제 비율로 봤을 때 총 금액 중에 보장 금액이 굉장히 높은데, 예, 역시나 이제 좀, 어, 생각보다 적게 책정이 됐기 때문에 옵션 금액이 적고 보장 금액을 좀 많이 해줬다고 볼 수가 있겠죠.
예, 예. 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그 삼 년에 십팔억인데 보장 금액이 적고 옵션이 많다 그러면 선수한테는 굉장히 부담이 가죠. 부담이 가고 또 그 전체적인 금액이 좀 적기 때문에요.
음. 음.
옵션은 적, 적은 게 맞습니다. 예.
네, 네, 네. 그래서 뭐 어쨌든 금액에 대한 거는 뭐 끝이 났기 때문에 저희가 뭐, 어, 왈가왈부할 일은 아니지만 뭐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, 어, 좀 아쉬운, 네, 정훈 선수 입장에서도 아, 조금 더, 어, 이제 분발해서, 어, 좀 더 뭐 모르는 거잖아요.
예, 예. 음. 그렇죠. 음.
삼 년 이후에 또 삼 년이 지나면은 이제 서른아홉이니까 뭐 또 일, 이 년 정도 더 할 수 있는, 네, 그런 음.
그럼요. 예. 네, 네. 네. 정훈, 정훈 선수 스타일로 봐서는요, 뭐 충분히 해낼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
네, 네, 네. 그래서
어, 정훈 선수가 걸어온 선수 생활의 길을 보면 롯데 입단, 입단에서 일단은 뭐 퇴출을 당했다가 다시 아마추어 코치를 생활을 하다가 다시 롯데에 들어와서 선수를 한다는 게 이게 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
네.
근데 그걸 이겨낸 선수예요. 그걸 이겨낸 선수이기 때문에 나이에 관계없이 삼 년 후에 다시 한번 에프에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분명히 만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네. 그래서 뭐 오히려 정훈 선수는 뭐 워낙 강한 선수니까, 예, 여기서 좀 더 오기를 가지고, 예, 삼 년 하고 뭐 한 번 더 했을 때 사실 뭐 대박까지는 아니겠지만, 예, 대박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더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, 어, 그런 여건을 마련했으면 좋겠고, 사실 이제 은퇴 기로에 선 선수들이 그러잖아요.
예, 예. 네. 그렇죠.
어떻게든 뭐, 어, 이대호 선수처럼 뭐 아예 쿨하게 그냥 난 여기까지만 가겠다라는 선수들이 있는 반면에 어떻게든 그래도 한 일, 이 년만이라도 더 야구장 안에서 뭔가 좀 야구를 하고 싶다 하는 선수들도 있지 않습니까?
그 정훈 선수는 제가 볼 때는 뭐 쓰러지기 전까지는 야구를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성격상으로 그런 선수니까 계속해서 뭐 나이에 관계없이 본인이 뛸 수 있는 이 여건만 된다 그러면 선수 생활 굉장히 길게 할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. 네. 그리고 워낙 또 이게 야구 외적으로 어, 후배들도 잘 챙기고, 어, 일단 재밌고 <laughs> 더그아웃에서 분위기를 이제 막 이제 이렇게 막 파이팅 있게 재밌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제 요걸로 어, 재밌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는 어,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은데, 정훈 선수 에프에이 이제 롯데에 남게 되면서 롯데에는 좀 어떤, 어, 좀 달라진 점이라든지 보강되는 점이 있을까요?
그렇죠. 예. 예. 그렇습니다. <laughs> 예. 어, 일- 일단 뭐 손아섭 선수가 타팀으로도 가면서 외야 쪽에 구멍이 생겼어요. 구멍이 생겼지만 정훈 선수를 잡음으로 해서 정훈 선수의 활용도가 굉장히 좀 커졌고 롯데 입장에서는 선수 기용할 때 굉장히 좀 원활하게 기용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정훈 선수가 그 외야도 갈 수 있고 또 일루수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전준우 선수가 외야 한 자리를 확실하게 자기 자리를 가지면서 공격력에 좀 힘을 보탤 수 있는 그런 그 상황이 됐기 때문에 정훈 선수가 롯데 남는 거는 뭐 팀 전력으로 봐서는 굉장히 큰 영향이 있는 거죠.
네. 아무래도 이제 정훈 선수에게 바라는 거는 공격력일 것 같아요.
아유, 그렇죠.
공격력일 것 같은데 공격력에서 좀 더 좋아져야 되는 부분, 어, 좀 더 이제 보완해야 되는 부분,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?
그 정훈 선수 같은 경우는 뭐 타석에서 보면 풀스윙을 많이 합니다.
네.
스윙이 크다고 좀 볼 수 있는데요. 어, 그로 인해서 이제 장타도 많이 나오고 하- 있지만 일단은 그 약간은 좀 밀어치는 공격이나 변화구 대처 능력이 조금은 떨어지지 않느냐라는 그 분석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나이도 있고 일단 팀에서 바라는 어떤 타순이 있을 겁니다. 이제 정훈 선수가 몇 번에 배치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훈 선수에게 바라는 그, 그 팀이 원하는 그 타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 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좀, 변, 좀 변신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 사실 지난 시즌도, 그러니까 이십일 년 시즌, 어, 초반 한 중반까지 굉장히 좋았다가 후반에는, 어, 체력이 조금 떨어지면서 패스트볼 대처 능력이라든지 이렇게 좀 헛스윙이라든지 밀리는 타구들, 뒤쪽에 파울들이 좀 많았단 말이에요.
네네. 그렇죠. 에, 음. 그건 뭐 어쩔 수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어, 롯데가 이제 올 시즌에 이천이십이 년 시즌에 등록된 야수의 그 수를 보면 어, 제가 알기로 쉰다섯 명인가 뭐 쉰한 명인가 등록이 돼 있습니다.
음.
야수가. 근데 그, 그 중에 서른 살이 넘은 베테랑 선수, 고참 선수는 일곱 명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거의 다가 이십 대로 지금 구성이 돼 있거든요. 그 정훈 선수가 선수 나이로 보면 이렇게 작은 나이가 아닙니다. 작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.
팔십칠 년생 이제 한국 나이로 서른여섯이죠.
그렇죠. 일단 한 시즌을 치르는데 프로야구는 월요일만 빼놓고는 일주일 내내 시합을 해야 되잖아요. 또 월요일도 시합 없는 날도 이동을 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체력적인 이 부담감이 굉장히 큰 운동입니다. 그래서 나이가 많은 베테랑들은 체력 관리를 잘해야 되고 컨디션 조절을 잘해야 돼요.
음.
물론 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은 굉장히 잘해 나가겠습니다만 이 몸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잖아요. 나이가 들게 되면 뭐 젊을 때보다 피로 이거가 오게 되면 회복하는 시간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그런 쪽에 일단 뭐 기술도 기술이지만 그 몸 관리하는데 올해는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큰 스윙은 괜찮아요?
뭐 그 스윙의 메커니즘을 본인이 바꿀 수는 없을 거예요.
어, 어떻게 보세요?
바꿀 수는 없겠지만 조금 더 작년 시즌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안타의 생산보다는 장타력에 좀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음, 뭐 장타, 그렇죠.
가장 많은 장타를 쳤죠. 본인 커리어상.
예, 장타를 많이 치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뭐 그거보다는 에프에이 계약도 했으니까 장타보다는 안타를 많이 치고 출루를 많이 하는, 많이 하는 그런 선수 쪽으로 좀 변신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예. 음. 네. 위원님이 예, 이름 지어주셨던 방망이를 던지면서 안타를 치는 그 소림타법.
예.
그거, 그거는 어떻게 계속 해야 되나요?
소림타법. 어, 소림타법은 참 그 없어져야 됩니다.
없어져야 되겠죠?
없어져야 되는 거고, 사실은 그 타자의 손을 떠나서 배트에 맞는 공은 사실은 그 규정에 어긋나는 거예요. 어긋나는 거거든요. 이건 뭐, 어, 그런 배팅을 뭐 지양한다고 하면 안 되겠죠.
음.
그다음에 세계 유일한 선수입니다. 배트를 집어던져서 맞힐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가. 근데 그 정도로 집중력이 좋은 선수인데, 어, 그런 버릇들은 좀 고쳐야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.
알겠습니다. 저는 위원님 근데 이 화면 보면서 가디건을 반을 걸치고 계신 줄 알았어요.
아, 이렇게요? 네, 옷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겁니다.
<laughs> 계속 보면서 뭐지?
<laughs>
이러면서 이러면서 어, 다음에는 이 옷 입고 오지 마세요.
아, 다른 옷 입고 이렇게 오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어쨌든 아, 정훈 선수 뭐 롯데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에, 롯데 구단도 이제 정훈 선수와의 에프에이 계약 잘, 어, 치러주셔서, 어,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제 삼 년 이후에, 그러니까 뭐, 어, 이천이십오 시즌 이후에도, 예, 계속 정훈 선수를 또 그라운드에서 선수로, 어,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그 정훈 선수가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사실은 올 시즌 끝나면 최고참 선수인 이대호 선수가 은퇴를 합니다.
네.
본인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은퇴를 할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삼십 대 이상의 선수가 전준우 선수나 정훈 선수 정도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. 안치홍 선수 같은 경우는 물론 뭐 베테랑 선수고 선수 넘은 선수지만 타 팀에서 온 선수고 프랜차이즈의 이 고참 선수, 팀을 이끌어가는 가장 힘이 있는 선수들은 이제 두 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두 명 선수 중에 한 명이 정훈 선수입니다. 그러니까 정훈 선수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. 어쨌든, 어, 내년 시즌 더 기대하고 더 좋은 선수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. 뭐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야죠.
그럼 시작이죠.
네, 정훈 선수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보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